근육 완성됐어. 너무 기분이 아유, 4kg 이거 들어야.
왜? 왜 그래, 푸른아.
야, 크림 하지 마. 왜 그래? 하지 마. 앉아있어. 앉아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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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손. 옳지. 어우, 잘했어요. 잘했어요.
휴가 복귀, 계약 등과 맞물려 직장과 어린이집, 학교 등에서 감염이 이어지면서 신규 확진자는 55일째 네 자릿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크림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 크림이에요. 예쁘게 봐주세요.
TV조선 정경주입니다.
경찰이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하는 과정에서 여성 2명을 살해했다고 자백한 피의자 56살 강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
인사해. 크림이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크림이라고 해요.
도주 장면이 담긴 CCTV 화면을 저희 취재진이 확보했는데 1차 범행 후 경찰의 추적을 뻔히 예상하면서도 버젓이 시내를 활보하는 이해하기 어려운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송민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비상등을 켠 트럭 앞 갓길로 검은색 승용차가 주차합니다. 잠시 뒤 인도로 느릿느릿 걸어오는 이 남성.
오늘
전자발찌 연쇄살인 피의자 56살 강모 씨입니다.
8월
잠시 뒤 차량 쪽으로 돌아가던 강 씨는 멈칫.
30일, 오늘 8월 30일 월요일 퇴근하고 저녁 시간입니다. 오늘 월요일이라 너무 몸이 무겁고 힘들었는데, 저녁은 간단하게 건과와 and 견과류 두 줌을 급하게 먹고 러닝 1시간 뛰고요. 조금 욕심 더 내서 맨손 체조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하고 그만 운동을 마치려고 합니다. 오늘 충격이었던 게 이제 토요일에 칼로리 있는 피자를 셀프로 만들어 먹고 난 이후로 폭식증 비슷한 게 와서 토요일에 마구 먹었더니 1kg가 불었고요. 그래서 일요일에 조금 절식을 좀 하고 해서 일요일 저녁에는 54.9였고 오늘 월요일 아침엔 54.6kg였어요. 그리고 이제 근무 마치고 집에 와서 밥 먹기 전에 한번 재봤더니 충격, 55.1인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
그래서 충격 먹고 사이클 열심히 타고 그리고 왼손 체조까지 열심히 했는데 결과물은 조금 후 11시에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막 이 운동을 끝내고 물을 좀 마셔야 할 텐데 근육도 어느 정도 펌핑이 된 거와 또 수분 섭취하면 그게 다 이제 무게로 갈 텐데 약간 그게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그렇다고 물을 안 마실 수는 없고 정확한 무게는 내일 아침이 되어야 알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원칙을 처음 시작을 밤 11시로 정해놨기 때문에 어김없이 11시에 측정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운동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